배움이 희망이다입니다. 마음의 자유를 선물하는 금강경속의 응무소주이생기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응무소주이생기심의 의미. 응 마땅히, 무소주 어디에도 머물지 않음, 즉 집착하지 않음. 이생기심 그 마음을 일으킴. 응무소주이생기심은 금강경의 핵심 구절 중 하나로 마땅히 머무는 바 없이 그 마음을 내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머무는 바는 우리가 집착하는 모든 것을 의미하기도 하고 오른손이 한 일 왼손이 모르게 하라의 의미이기도 합니다. 특정 대상, 감정, 생각, 과거의 기억, 심지어 미래에 대한 기대까지도 모두 포함됩니다. 이 구절의 의미는 다음과 같이 요약할 수 있습니다. 집착하지 않는 마음, 어떤 것에도 얽매이지 않고 자유로운 마음을 가지는 것입니다. 이는 무책임하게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대상을 있는 그대로 보되 거기에 묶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청정하고 순수한 마음, 집착과 분별심이 사라진 깨끗한 마음, 즉 본래심을 내라는 뜻입니다. 지금 이 순간의 삶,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머물지 않고 오직 현재에 충실하며 마음을 일으키는 삶의 태도를 강조합니다. 이 가르침은 선불교의 육조 혜능 대사가 이 구절을 듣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전해질 만큼 불교 수행의 깊은 지혜를 담고 있습니다. 그리함으로 자기가 하는 일에 집중할 수 있어 발전 방향으로 자신을 이끌 수 있습니다. 마음의 평화를 위한 실생활 실천법. 응무소주이생기심의 가르침을 일상생활에서 실천하여 마음의 평화를 얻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감정에 머물지 않기. 우리는 분노, 슬픔, 불안 같은 감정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감정이 올라올 때 그 감정에 휩쓸리지 않고 관찰자의 자세로 바라보는 연습을 해보세요. 아, 지금 내가 화가 나는구나 하고 감정을 객관적으로 인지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의 노예가 아닌 주체적인 존재로 설 수 있습니다. 이. 결과에 집착하지 않기. 열심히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그 결과에 너무 집착하면 실패했을 때, 좌절하고 성공했을 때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노력이 중요하듯 그 노력의 결과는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과정 속에서 얻은 배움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삼. 과거와 미래에 묶이지 않기. 그때 내가 그랬더라면 하는 후회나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는 걱정은 현재의 삶을 갉아먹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호흡 훈련은 현재에 집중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 관계에 기대하지 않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기대와 집착은 상처와 실망으로 이어집니다. 누군가에게 받은 서운함에 앙갚음하려 하기보다는 관계 속에서 내가 진심을 다했음을 기억하고 상대방에게 과도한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좋은 관계도 멀어지면 놓아줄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삶의 흐름을 유연하게 만들고 마음을 가볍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말씀 중 마음의 자유와 평화를 찾아가게 하는 금강경속의 응무소주이생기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집착의 긍정적인 면과 부정적인 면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